똑똑하고 가성비 좋은 쇼핑 알리연구소.
캠핑이나 야외 활동 시 편안하고 따뜻한 수면이 보장되는 네이처하이크 캠핑 침낭 소개해드립니다. 초경량이며 휴대하기 편리한 디자인으로 어디든 쉽게 가져가 수면을 취할 수 있습니다. 방수 기능을 갖추고 있고 5가지 색상으로 2가지의 사이즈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. 양방향 지퍼로 내 외부 여닫을 때 부드럽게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. 내부에는 고품질의 면충전재가 사용되었는데 이는 탁월한 보온성을 제공하여 여러분이 편안하게 잠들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이 제품이 어떤 환경에서도 편안한 수면을 보장해주고 더욱 편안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. 경량성과 휴대성이 좋은 MOBI GARDEN의 텐트를 소개해드립니다. 이 텐트는 설치도 간단하며 텐트 내부는 충분한 공간을 제공하여 편안한 쉼과 수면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자외선 차단 기능이 추가되어 텐트 내부를 쾌적하게 유지하며 방수 및 방풍 기능은 야외 환경에서의 편안한 사용을 보장합니다. 캠핑과 야외 활동 등 다양한 장소에서 사용할 수 있고 안전하고 내구성이 뛰어나 더욱더 편안한 야외 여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. MOBI GARDEN의 초경량 휴대용 텐트로 캠핑 여행을 더욱 특별하고 편안하게 만들어 보세요. 가성비 좋고 화력도 좋아 추천드리는 휴대용 접이식 가스 스토브입니다. 접이식을 다 펼쳤을 때 가장 긴 가로의 길이는 15cm이며 접고 나서 보관용 가방에 넣었을 때는 가로, 세로 길이가 9cm입니다. 가볍고 휴대하기 너무 좋으며 화력은 강력하며 무게는 30kg까지 견딜 수 있습니다. 리뷰를 봐도 화력이 세고 경량이라 휴대성도 좋다는 평가가 많은데요. 저렴한 가격에 이 정도 퀄리티면 구매하셔도 손해볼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. 2023년 신제품 대용량 접이식 다기능 카트를 소개해드립니다. 제품은 다양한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. 대용량으로 캠핑 테이블, 바베큐 트롤리로 활용 가능합니다. 또한 접이식 디자인으로 보관 및 운반이 편리하고 제품 내부에는 보조 선반과 보관 공간이 있어 수납도 우수합니다. 휠과 핸들이 장착되어 휴대와 이동이 편리하며 제품 무게는 경쟁사 제품에 비해 가볍습니다. 다양한 용도로 사용 가능하며 캠핑이나 야외 활동 시 필요한 물품들을 한 번에 운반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. 많은 짐 이제는 걱정 없이 대용량 접이식 다기능 카트로 운반해 보세요.
이 제품은 야간 캠핑의 안전성과 감성을 한층 업그레이드 하실 수 있는 조명 로프 소개해드립니다. 밤이 되면 텐트에 줄이 잘 보이지 않아서 걸려 넘어지거나 위험한 적 있으실 겁니다. 네 가지로 색상 조절이 가능하고 원하는 색상으로 꾸며서 야간 캠핑의 감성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. 충전 방식이라 한 번 충전 시 약 40시간 가까이 사용 가능합니다. 그리고 방수가 되어 비 오는 날에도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고 사용법도 간단하게 루프에 고정하는 구조라 쉽습니다. 이제는 네이처하이크 조명 로프를 설치해서 안전하게 야간 캠핑을 즐기면서 감성적인 분위기도 낼 수 있습니다. 항상 믿고 구매하는 캠핑용품 전문 네이처하이크 제품이라 추천드립니다.